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박사입니다. 오늘은 짠! 제가 들고 나온 포켓몬들 컨셉이 뭔지 좀 보이시나요? 무슨 벌써 크리스마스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포켓몬센터 크리스마스 신상이 얼마 전에 공개가 됐거든요. 할로윈 직전에 공개가 돼서 십일월부터 이렇게 판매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누구보다 빠르게 바로 구매를 해서 들고 와봤어요. 어쩐지 인형이 조금 모자라서 더 가져왔고요. 얘가 작년인가? 크리스마스 토이 팩토리가 작년이었나 그랬고, 크리스마스 원더랜드 얘가 재작년인가? 헉, 얘가 이천이십 년 십일월이야? <laughs> 벌써 시간이 그렇게 됐어? 이런 미친. 아, 얘가 십구 년이고 얘가 이십 년이고 그 사이에도 더 있었는데 내가 더 안 샀나? 뭔가 더 있었던 것 같은데, 올해는 제가 크리스마스 신상을 엄청 많이 샀으니까 이번에 작정하고 샀거든요. 예뻐가지고 한번 열어봅시다. 이런 시즌 아이템을 저는 연중에 이 성탄 시즌이 제일 좋거든요. 뭔가 풍성한 느낌도 들고 마음이 왠지 따뜻하잖아. 저는 일본 현지 포센에서 직구했고요. 직구하니까 마스터카드는 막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자 되는 걸로 구해서 했더니 비자 카드는 되더라고요. 포센 직구할 때 참고하시고 배대지 통해서 구매했습니다. 자, 첫 번째, 하나, 둘, 셋. 짜잔. 아니, 공교롭게 또 님피아가 나왔네. <laughs> 이번 시리즈에 님피아가 이렇게 또 라인업이 되어 있었어요. 십구 년도 님피아를 내가 <laughs> 가지고 있었던 게 운명인 건가? 이걸 조금 옆으로 빼고 이렇게 나왔는데, 이번에 털이 이렇게 긴 털로 나와가지고 제가 한번 사봤어요. 이 긴 털로 나온 애들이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앞모습 보면 님피아가 이렇게 살짝 옆으로 누워있고, 그리고 이 이브이 쿠킨지 이걸 이렇게 들고 있는 님피아의 모습입니다. 머리 장식도 하고 있고, 귀가 한쪽은 뒤로 살짝 이렇게 넘겨진 느낌, 한쪽은 앞으로 이렇게 젖혀진 느낌으로 나왔어요. 너무 예쁘죠? 진짜 예쁘게 나왔어. 옷도 이렇게 요정 같은 옷 입고, 뭔가 그동안 동물 느낌보다는 요정 같은 느낌이었는데 앉아있는 모습 보니까 좀 더 동물 같다. 누워있는 거죠. 이렇게 님피아. 얘가 가격은 가격이 원래 써져 있었는데 택에 이제 안 써져 있네. 포켓몬 할리데이 블레싱이라고 나온 거예요. 이거 님피아가. 가격이 이게 개 비쌌던 걸로, 이거 인형 하나에 한 사만 원 돈 했던 것 같아. 뒤에 십구 년도 님피아랑 비교해 보시면 색깔 차이가 나죠. 십구 년도 님피아도 진짜 예쁘게 잘 나온 크리스마스 인형인데, 얘는 이제 털이 길고 얘는 짧고, 대신에 이런 장식들이 달려있고, 이 이번 님피아는 조금 장식은 좀 덜어내고 포근한 느낌을 강조해서 나온 것 같아요. 대형 인형 라인업이 피카츄, 님피아, 가디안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사실 가디안을 제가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어차피 얘네만, 얘만 살려 샀을 것 같아요. 다음은 하나, 둘, 셋. 짜잔.
와, 토게틱. 토게틱이 나왔거든요. Holiday Blessing 시리즈 토게틱이 나왔고 이렇게 긴 털로 나왔습니다. 이 위에는 캐라비너 고리처럼 나왔어요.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된 캐라비너 고리로 나왔고, 이거 약간 크리스마스 오너먼트처럼 이렇게 달아도 좋겠다. 되게 예쁘게 나왔다. 근데 거의 이렇게 긴 털이라 얼굴 디테일이 좀 잘 안 보이네. 입도 달려 있는데 이런 식으로. 토게틱, 이것도 가격이 한, 한 팔백 엔 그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천구백팔십 엔인가 그랬던 것 같고, 목에 이런 장식, 리본 장식도 있고, 이 선물 담아줄 양말을 이렇게 달고 가고 있는 모자도 이렇게 썼네요. 그래서 되게 포근포근 예쁜 느낌. 진짜 털 길이부터가 이렇게 길면 좀 더 포근한 느낌이 들잖아요. 날개도 이렇게 달렸고, 크기는 마스코트 시리즈 사이즈인데 예쁜 느낌으로 나왔다. 이게 이렇게 달아줘야 예쁜 인형이라서 세워두기는 조금 애매한가 싶기도. 이런 식으로 주고, 다음 하나 둘 셋. 하, 짜잔! 모쿠로 나몰빼미가 나왔습니다. 나몰빼미가 리스 형태로 나왔는데, 이 나몰빼미 자체는 다른 애들이랑 똑같이 긴 털로 나왔는데 여기 이 리스 부분은 진짜 뽀실뽀실한 재질로 나왔어요. 이렇게 재질 느껴지시나요? 뽀실뽀실한 재질로 나왔고, 아, 일러스트 아트는 이렇게 생겼네. 이 일러스트도 귀엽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캐라비너 고리로 나왔습니다. 최근에 이런 캐라비너 형태로 인형 고리를 포켓몬 센터에서 계속 내더라고요. 좀 밀 건지. 아무튼 모자 이렇게 쓰고 있고, 리본은 벨벳으로 되어 있습니다. 뒤로 돌리면 헉! 나몰빼미 이 뒤에 디테일까지 완벽하다. 역시 포센 인형은 개비싼 만큼 디테일이 좋은 것 같아. 그죠? 이 표정이 귀여워서 나몰빼미가 진짜 팬이 많잖아요. 이번에도 빵긋 웃고 있는 모습으로 잘 나왔습니다. 자, 다음, 다음은 하나, 둘, 셋. 짜잔! 얘 때문에 샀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파치리스입니다. 파치리스 너무 귀엽죠? 일러스트 아트 봐. 이렇게 파치리스도 이렇게 긴 털로 꼬리, 와, 꼬리 복실복실하고, 파치리스는 등 뒤에 여기 꼬리 부분에 리본이 달려 있고요. 이런 다 요정 엘프 이 옷에 달려있는 디테일을 다 하고 있네. 그리고 캔디케인을 들고 있는 파치리스입니다. 근데 얼굴 쪽이 이렇게 털이 모여가지고 무슨 수염 난 것 같이 보이네. 이거 어떻게 이렇게 잘 해줘야 돼? 포센에서 인형 직구를 하면 딱 한 가지 아쉬운 점이 바로 이 개체를 고를 수 없다는 점이겠죠. 털이 너무 길어서 이런 부분은 또 약간 뭔가 <laughs> 애매할지도. 뒤에서 보면은 되게 예쁘거든요.
이렇게 보면 예쁜데 뭔가 산타클로스가 되어버린 파치리스 같은 느낌도 들고 <laughs> 수염을 깎아주든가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다. 아 근데 이 털 촉감이 너무 부드러워. 너무 부드럽고 너무 좋아요. 우리 파치리스 캔디케인 들고 있는 파치리스도 아, 이렇게 놔주면 너무 귀엽잖아. 그쵸? 다음, 다음은 메인 인형이 남았네. 메인 뭐겠어요 여러분? 하나, 둘, 셋. 짜잔! 피카츄 안 봤잖아, 피카츄. 우리 이번 피카츄 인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개비싼 피카츄. 얘도 사만 원이 넘는 <laughs> 가격이었던 것 같아요. 이번 피카츄 인형도 이번에 딱 보면 이렇게 물 빠진 느낌인 게 딱 보이죠. 와, 근데 피카츄가 졸라 귀여워. 그리고 이 긴 털이라서 졸라 이뻐요. 진짜 파스텔 톤으로 나왔는데, 와, 위에는 이 전지충이가 이렇게 선물처럼, 선물 박스처럼 <laughs> 선물 박스 행사를 하고 있고, 피카츄가 손을 이렇게 딱 들어서 머리를 잡고 있는 모습이네. 너무 귀엽다. 뒤에 보면 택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피카츄 Holiday Blessings 써줬고, 여기 전지충이 일러스트도 있죠. 이렇게 뒷모습 보면 이렇게 피카츄는 남자 피카츄고요. 꼬리도 이렇게 잘 달려있는 모습이고, 긴 모자를 쓰, 씌우고 이렇게 박음질을 했네요. 어, 그래서 이렇게 여기 모자 디테일까지 이렇게 보이시죠? 와, 너무 예쁜데? 진짜? 크기도 이번에 딱 보면 보이시죠? 크기 자체가 기존에 나왔던 피카츄 애들보다 좀 더 커요. 이렇게 볼륨감이 조금 더 커 보입니다. 그죠? 그래서 어느새 이렇게 한가득 차버린 할리데이 시리즈인데, 인형은 제가 이번에 이만큼 샀어요. 토게틱, 파치리스, 나몰빼미, 님피아, 피카츄 이렇게 총 다섯 개 산 것 같거든요. 엘풍이었나가 사고 싶었는데 엘풍 딱 살 때 품절돼가지고 그 뒤에 또 풀렸더라고. 이런 젠장. 이거 구매할 때는 품절이었어서 못 샀거든요. 그래서 그게 눈앞에 아른거리면 조금 나중에 구매할지도. 이게 국내 포코에도 들어오겠죠. 파, 왠지 팝업도 할 것 같은 분위기고, 요즘 포켓몬에서, 포켓몬 코리아에서 열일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계속 이제 팝업도 하고 콜라보도 하고 여기저기서 이벤트도 하고 그러는데, 포켓몬 팬들한테는 좋죠. 국내 포켓몬 팬들한테는. 그리고 국내 굿즈도 같이 내니까 해외에서 오히려 또 이렇게 오는 순기능도 있고 그렇긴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인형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건 피카츄. 피카츄가 원탑으로 예쁜 것 같고, 그 다음에 파치리스 기대를 많이 했는데 얼굴이 약간 이 수염 이슈로 인해서 이 나몰빼미가 조금 더 마음에 드는 것 같기도 하네요. 만족감으로 보면 퀄리티야 다 좋은데 토게틱이 오히려 이게 너무 하얗다 보니까 뭔가 좀 디테일이 묻혀 보이는 이슈가 조금 있고. 자, 그러면은 다음 해보면 할리데이 시리즈는 이게 끝이고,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짜잔! 뭐야, 포켓몬 센터에서 나온 피규어 또 샀습니다. Invisible to Me. 이게 투명화할 수 있는 포켓몬들 컨셉으로 나온 거거든요. 이게 가격은 사천사백 엔인가 했던 것 같고 좀 비싸죠. 이거 하나에 사천사백 엔이면. 여기 보면은 이름이 카쿠레온으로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이름은 켈리몬이죠. 켈리몬? 켈리몬 피규어를 제가 사봤습니다. 이거 여기 이 특유의 이 지친 모습, 이게 뭔가 왠지 뭔가 직장인의 애환을 다, 담은 것 같은 자세랄까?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어, 이거 전부터 사고 싶었는데 조금 애매해가지고, 근데 이렇게 사놓고 보니까 진짜 개비싸다. <laughs> 짠! 이게 사천사백 엔? 심지어 이 아래도 이렇게 뚫려 있는데, 아, 개비싸다. 개비싸지만 이게 또 갖고 싶은 이 소유욕을 자극하는 바람에 제가 사고 말았습니다. 이렇게 반투명하게 보이잖아요. 이 켈리몬 자체가 이렇게 반투명하게 보이는데 피규어 자체의 퀄리티는 좋네요. 되게 예쁘고 이 특유의 자세라던가 그런 게 마음에 드네요. 이번에 이게 라티오스, 라티아스도 나왔고 드래폴트도 나왔고 몇, 몇 마리 나왔었는데, 근데 이 아래 이 발판에 이런 조형이라던가 가성비가 좋진 않아. 잘 나온 피규어는 맞는데 이런 거 조금 신경 덜 쓴 것 같잖아. 그러니까 가격 대비 만족도가 높은 피규어는 아니다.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 <laughs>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이 바닥이 뭐 다 모으면 합쳐지나? 모양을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디테일은 이렇습니다 라고 하는데 뭔가 이렇게 자세히 볼수록 콜도 그냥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예뻐서 얘가 예뻐가지고 뭐 어쩔 수 없기는 한데, 그리고 내가 샀잖아. 여러분 되게 궁금해 했을 분도 계셨을 거란 말이에요. 이게 크기를 보니까 크기가 이렇게 작은데 가격이 이 가격이라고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나 아니면 또 궁금증을 누가 풀어주겠어, 그죠? 켈리몬 피규어였습니다. 아직 남았다. 뭐가 남았냐 여러분. 아, 아 이것도 있네. 짠. 이, 이번 닌텐도 스위치 투 이런, 아 이거 postcard네. 메가차원 러쉬 엑스와이 이 라이츄 메가진화 폼이 이번에 나왔죠. 원작 공개도 되기 전에 이 메가진화 메가차원 러쉬 먼저 판다고 디엘씨까지 같이 판다고 장사한다고 좀 욕을 먹었는데, 이 디자인 자체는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라이츄 디자인이 예쁘게 나왔고, 이게 꼬리를 보면 라이츄가 이렇게 X 모양으로 하고 있는 게 있고, 얘는 이렇게 Y 모, 이 귀가 이렇게 돼서 Y 모양, 그래서 엑스와이거든요. 저는 메가 라이츄 X랑 메가 라이츄 Y 중에 메가 라이츄 X가 조금 더 끌리는 것 같아요. 이 메가 라이츄 Y는 피카츄를 조금 더 닮은 형태고 메가 라이츄 X는 라이츄를 닮은 형태거든요. 근데 사실 제가 피카츄도 좋아하고 라이츄도 좋아하는데 저는 자꾸 여기 이 머리에 이 Y자 이게 뿔이고 이 뒤에 이게 귀라는 거예요. 근데 그게 설득력이 좀 나한테 떨어진달까? 이게 귀처럼 보여. 이 Y가 귀처럼 보이는데 뒤에 피카츄 귀가 또 달려서 귀가 네 개인 것처럼 자꾸 보이는 거예요, 저는. <laughs> 이게 피카츄고 피카츄의 뿔처럼 안 보인다. 이거는 오히려 근데 메가 라이, 메가 라이츄 X는 그 뭔가 이해가 돼. 메가진화 한 것 같아, 라이츄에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메가진화 디자인은 메가 라이츄 X가 저는 더 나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포숲 공개될 예정, 이천이십육 년에 공개될 예정인 포켓몬의 숲, <laughs> 포켓몬 동물의 숲이라고 이미 여러분들 사이에 많이 알려졌을 텐데 궁금해요. 이것도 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하고 잠깐 딴소리 해봤고, 다음은 짠! 이거 특전! 여러분 제가 시월에 생일이었잖아요. 생일이었다고 했잖아요. 시월에 생일인 사람이 포켓몬센터에서 주문을 하면 짠! 이렇게 이런 특전을 주, 줍니다. 오탄조비 오메데또 하고 생일 축하해. 지난 일 년이 포켓몬들과 멋진 추억으로 가득하길. 아래의 이 차원 코드를 스마트폰으로 읽고 같이 축하하자. 아, 뭐 유튜브 같으네.
ねえねえピカチュウ、お誕生日のお友達がいるよ。
아, 생일이라고?
ピカピカピピカピカピカピカピカ
아, 생일인 사람들만 들어갈 수 있는 코드였나 보다. <laughs> 피카츄들이 이렇게 생일 축하를 해주는 코드였네요. 진짜 웃기다. 뭐 이런 게 다 있었다. 그래서 아, 이거 비록 종이지만 이렇게 예쁜 일러스트 카드 받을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만족스럽고, 다음 아직 끝나지 않았고 두리지 주는 시리얼 코드도 받았고요. 그리고 있어야 되잖아. 짠! 여러분 도파민 또 책임져 줘야 되니까 랜덤깡 또 구매해봤습니다. <laughs> 랜덤깡을 안 사고 배기겠냐고. 이렇게 랜덤깡 두 종류 두 개씩 사봤고요. 이쪽은 아크릴 키홀더 콜렉션, 메가진화 아크릴 키홀더 콜렉션이고, 이쪽은 포켓몬 슬립 피규어예요, 피규어. 그래서 이렇게 사봤는데 제가 여기서 가지고 싶은 게 리아코, 꼭 리아코여야만 해. 리아코가 진짜 가지고 싶어서 사실 리아코 갖고 싶어서 샀고, 우파도 나름 귀엽고 고라파덕도 괜찮다. 야돈은, 야돈 물론 예쁜데 또 많이 나오니까, 마찬가지의 이유로 이브이도 예쁜데 너무 많이 나오니까 굳이. 그리고 이제 가지고 싶지 않은 건 흉내내. <laughs> 흉내내가 좀 취향은 아니거든요. 랜덤이에요. 열어봅시다. 포켓몬 슬립이라고 게임 있잖아요. 거기서 모티브로 한 것 같은데 이전 시리즈도 나왔었죠, 이게? 이전에도 한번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열어 제껴볼까? 이거 개당 팔백팔십 엔인가 하는 초고급 가차인데, 하나, 둘, 셋!
아, 이브이. 짠! 이렇게 플로키 재질로 되어 있는 손 안에서 자고 있는 이브이가 나왔습니다. 크기는 한 이 정도 되고요. 가챠 크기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 얼굴 표정도 잘 보이고 자세히 귀엽게 나왔고 플로키, 전부 플로키 느낌으로 나왔어요. 아, 너무 예쁜데 너무 예쁜데 이제 이브이는 너무 자주 보잖아. 나 리아코 갖고 싶었는데 이거 리아코일려나? 모르겠어. 리아코여야 되니까 맨 마지막에 열어보자. 이거 아크릴 메가진화 키홀더 먼저 열어볼게요. 이게 제트에이가 반영이 된 거죠. 왜냐, 이렇게 망나뇽, 이 메가진화 망나뇽이 반영이 돼 있잖아. 그죠? 제가 여기서 괜찮은 게 메가 깜깜이, 메가 팬텀, 메가 파비코리, 메가 망나뇽 이렇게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나왔으면 좋겠는 거 메가 가디안 취향이 아닙니다. 메가 앱솔 또 제 취향 아니고 메가 루카리오 이렇게는 별로고, 리자몽은 나와도 그만 안 나와도 그만인데 나올 거면 차라리 메가 리자몽 X가 나오는 편이 좀 더 나을 수도 있겠어요. 이 Y는 그냥 리자몽 같아. 차라리 이제 메가진화인 게 확 드러나는 X가 나오는 게 낫겠다. one pick을 꼽, 꼽아보자 하면은 메가 깜깜이. 제가 전부터 깜깜이 좋아했잖아요. 깜, 메가 깜깜이, 망나뇽, 파비코리, 팬텀 이렇게. 좋았어, 가보자고. 자, 첫 번째, 이거 가격 얼마였지? 칠백칠십 엔인가? 팔백팔십 엔인가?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미친. 메가 루카리오가 나왔는데, 아, 이게 메가진화라서 이렇게 아크릴이 무지개색으로 되어 있구나. 아하, 이렇게 아크릴이 무지개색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두께가 꽤 두껍네. 두께가 상당하죠. 그리고 이런 메가진화 상징도 같이 나와 있는데, 어, 열어보고 싶지도 않음. 둘레. 아, 나 랭깡 하면 이런 거 여러 개씩 샀어야 됐, 됐다니까. 하, 나 메가 깜깜이 너무 갖고 싶어졌어. 사실 이 중에 이제 제일 가지고 싶지 않았던 게 이렇게 두 개였거든요. 아, 힘이 쭉 빠지네. 막트! 가보자고! 자, 하나, 둘, 셋! 오! 짜잔! 이렇게. 그래도 메가 망나뇽이 나와줬다. 두 번째, 이 번 픽으로 뽑았던 메가 망나뇽이 나왔습니다. 이런 느낌의 아크릴 키홀더고요. 얘는 딱 갖고 싶은 거 나오니까 바로 열어 제껴버리죠. 이게 되게 크게, 크고 무겁다. 꽤 무거운데? 가방에 달고 다니면 무게가, 무게감이 추, 추가된다는 게 느껴질 정도? 메가 망나뇽이 저는 처음 디자인 보고는 별로였거든요. 약간 망나뇽에서 또 신룡 느낌이 더 나-, 났다가, 근데 이 날개도 좀 괴기하고 뭔가 멋있는 느낌으로 나올 줄 알았는데 푹신푹신한 느낌으로 나왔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좀 디자인은 호보단 불호에 가까웠는데 그래도 이제 계속 보다 보면은 괜찮아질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이번에 딱 새로 나온 메가진화 포켓몬이라서 여러분들 보여주기는 좋은 것 같네요. 아, 메가 깜깜이 아쉽다. <laughs> 자, 그러면 오늘의 마지막 개미 장식해보자고. 리아코 딱 위시 뽑고 끝내보자고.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아, 하늘색만 보고 나 리아코인 줄 알았잖아. 아, 우파가 나왔습니다. 그래도 우파는 귀여우니까 조금 괜찮다. 이렇게 우파. 근데 우파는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자세가 늘 비슷해. 이게 생김새도 그렇고 이 특유의 그 잘 팔리는 자세가 있어가지고 이런 느낌의 우파 피규어가 나와서, 피규어는 이렇게 이브이랑 우파 나오고 아크릴 키홀더는 메가 루카리오랑 망나뇽 나왔네요. 짠! 어때요 여러분? 오늘 저랑 같이 포켓몬센터 성탄절 크리스마스 신상 인형들 같이 열어보고, 그리고 제가 사보고 싶었던 피규어랑 랜덤깡까지 같이 해봤는데 재밌게 보셨나요? 국내 포켓몬 크리스마스 인형들 들어오면은 팝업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거 구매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거 궁금하실 텐데 이번 제 연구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오늘 산 것 중에, 오늘 직구한 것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애를 꼽자면 저는 피카츄. 피카츄가 진짜 예뻐요. 얘는 이번 성탄 인형 중에 하나 사야 된다고 하면은 저는 피카츄 고를 것 같아요. 제가 마스코트 인형을 다 산 게 아니거든요. 이게 엘풍도 있었고 미끄메라도 있었어. 미끄메라가 인기가, 인기가 많더라고요. 근데 저 색감이 너무 많이 빠져 있어가지고 거의 하얀색 가까워서 미끄메라 안 샀는데 그게 인기는 제일 많았어요, 여러분. 또 한번 궁금하시면 검색해서 찾아보시고, 이거는 좀 가성비 안 좋아서 별로고 예쁘긴 하지만, 아무튼 여러분 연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연말이 오니까 이렇게 또 여러분들이랑 성탄, 벌써 여러분이랑 맞는 다섯 번째 성탄인가요? <laughs> 굿즈도 열어보고, 아직 올해 좀 많이 남았지만 올해 가기 전에 저 십만 만들어 줄 거예요 말 거예요? 빨리 구독 눌러달란 말이야. <laughs> 앙탈 한번 부려봤어요. 오늘 연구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더 귀여운 연구, 더 재밌는 연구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